안녕하세요. 각골의덕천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전체적인 내금이라고 보셔야죠. 앞줄에 있는 지금 구왕을 뒤로 빼내면서 앞줄에 이제 여왕이나 알을 남겨놨습니다. 전체적인 내금을 하고 있는 중이고, 처녀왕이 이미 된 것들도 있고, 보시면 이건 처녀왕이었는데 신왕으로 바뀌었고요. 이것도 신왕입니다. 이것도 신왕이고, 요거는 실패를 했습니다. 요거는 실패를 해서 저 뒤에 벌통 뚜껑을 열어놨죠. 벌통 뚜껑을 열어놓은 저놈 여왕을 빼서 다시 여기에 합봉을 시켜줬습니다. 그래서 여왕합이라고 되어 있고요. 요거는 얼룩이 처녀왕을 확인했고, 그래서 이 앞에 많은 여왕들을 꺼내놨죠. 얼룩이 처녀왕이 있다 보니까 나머지 필요 없으니까 다 꺼내놓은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건 다 변성왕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변성왕대가 있었다 그 말이죠. 근데 개포를 열고 요거는 찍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게 전라북도 장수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전라북도 장수 농약의 무법지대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들이에요. 전부 다 소비가 하얗습니다. 무슨 얘기죠? 꿀이 다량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얘기죠. 전라북도 장수 같으면 이 벌 꿀은커녕 벌이 살아있냐 죽었냐를 따져야 되는데, 이건 안 그래. 현재 진안에서는 그렇지 않단 말이죠. 굉장히 많은 양의 꿀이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이게 변성왕대가 달려있는 소비를 넣어줬다라는 글자가 뒤에 적혀 있어요. 이거는 진짜 만일 여왕이 신왕으로 바뀌었다면 진짜 퍼펙트한 거죠. 장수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때쯤이면 전라북도 장수에서는 제가 참 씨름을 하고 있을 때입니다. 농약을 워낙 많이 쳐버리니까, 무대포 농약을 쳐버리니까 벌이 죽어나가고 지금 한참 씨름을 하고 있을 텐데, 여기 진안은 그렇지 않다. 와, 지금 엄청나게 밀어 올렸죠. 전부 다 꿀장입니다. 지금 완전한 완전한 꿀장이에요. 여기에 여왕만, 처녀왕이든 신왕이든 여왕만 있다면 더 이상 바랄 게 없죠.
자, 제가 들어 올렸더니 지금 이와 같이 꿀이 떨어졌어요. 지금 이와 같이 꿀이 떨어졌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죠? 밤꿀이라는 얘기예요. 수분 함량이 많죠. 둘, 넷, 여섯, 여덟, 총 소비는 개당에 8장을 줬습니다. 와, 와. 자, 이래요. 거의 숙성을 시켜가고 있다. 거의 식혔다. 그 얘기죠. 밀봉 들어가고 있죠. 전부 다 꿀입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숙성을 거의 시켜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섯 번째 장입니다. 지금 제가 격왕판을 안 넣었죠. 여왕만 빼냈습니다. 여왕만 빼냈는데 엄청납니다. 반짝반짝해요. 그것도 숙성을 지금 거의 숙성을 시켜가고 있어요. 거의 지금 이제 좀 있으면 숙성이 끝나는 그런 단계가 돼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프로폴리스도 엄청나게 발라놨습니다. 요거는 조금 가볍네요. 산란이 있는 것 같다. 아니, 산란이 없는데? 산란이 없는데 왜 가운데를 안 채웠지? 와, 덧집이죠. 1층과 2층을 오르락 내리락 하기 위해서 이 안에들이 덧집을 채우는 겁니다. 근데 요거는 제거를 해야 밑에 벌들이 안 깔린다. 요런 경우는 내금을 하실 때 제거해 줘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이에 벌이 깔려서 죽습니다. 잘못하면 여왕도 죽을 수 있다. 흔들었더니 꿀이 떨어집니다. 써. 아우, 쌉드름합니다. 화분에 꿀에. 와, 우와.
오, 화분장이니까 혹시 다른 장에 넣어줄 수도 있으니까요. 맨 뒤쪽으로 보내야 되겠죠. 꿀 자체가 쌉스름합니다. 이 밤꿀의 특징이죠. 그러면 여왕은 밑에 있을 가능성이 많죠. 이 정도로 야네들이 꿀을 채웠다면 산란이 안 보인다. 여기도 가운데 약간만 놔두고 위쪽으로는 지금 숙성이 들어갔어요. 와, 여기도 꿀 떨어졌네. 오. 일단 기가 막히게 꿀을 채워놨습니다. 와, 이게 상단 쪽으로는 거의 숙성이에요. 이제 숙성 거의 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는 애들도 아직 다 안 태어났고, 여왕 안 보이고, 이 상태에서 단상에 산란하고 있으면 더 할 말 없겠죠? 우씨. 아, 이야, 쑥벌에 그냥 일벌에 꿀 가득. 우와, 와, 진짜 끝내줍니다. 자, 요게 개상입니다. 현재 개상에 산란 없고요. 꿀은 정말 많이 찼습니다. 굉장히 많이 찬 상태고, 이제 여왕을 찾아야겠죠? 오이씨. 자, 마찬가지로 하단에도 지금 헛집이 달려 있잖아요. 근데 이 헛집을 제거를 해줘야 돼요. 제거하지 않으면 벌이나 여왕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저 사이에 끼어 죽습니다. 제가 소비를 만질 때. 그러니까 이런 하단의 집들은 야들이 올라서기 위해서 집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금방 소비 움직이면서도 하나 좀 눌렸습니다. 이런 경우는 제거를 해줘라. 가운데도 꿀 들어있어요.
벌침도 쏘였네. 아, 아랫입술에 벌침 쏘였습니다. 꿀 한번 먹고죠. 와, 아파라. 자, 아래 이제 여왕을 찾아야겠죠? 뭐 여왕이 산란을 하고 있다면야, 이건 더 이상 할 말이 없죠. 네, 여왕이 없으면 이제 놀랄 일이죠. 이건 전체가 화분장. 아따 그래. 아, 한번 더 밀어놓으면 귀엽고 귀엽고 싸. 여왕만 나와라. 아, 산란이 안 보이면 안 된다. 여기까지도 꿀이야. 정상적인 왕대를 포함해서 변성왕대까지 있던 통이다. 그 중에 한 놈은 자리를 잡아야 되지 않겠냐. 어씨, 없어. 없어, 없어. 산란도 없고, 알도 없고, 꿀은 가득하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것도 전부 다 화분. 아, 소비 2장 남았는데, 소비가 2장밖에 안 남았는데 여왕이 안 보이면 어떡하냐? 이거 전체 화분장이에요. 야도 화분장. 없어, 없어, 없어. 아, 왕이 없어. 야도 완벽한 화분장. 근데 여왕이 없어요, 여왕이. 자, 한 번만 더 훑을까요? 네, 여왕이 있을 만한 확률이 없어요. 야네들이 지금 뭔가를 준비하고 있어야 되는데 준비한 자체가 아예 안 보입니다. 그 얘기는 여왕이 없기 때문에 준비를 안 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여왕이 있으면 준비를 할 텐데 여왕이 없기 때문에 준비를 안 한다. 봐봐야 의미 없다. 왜냐면 소비 자체에서 뭔가 준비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포기.
이것도 냄새가 난다. 아, 이것도 여왕이 아웃됐구나. 이놈도 여왕이 안 보여. 어찌 여왕이 없을까? 또 여왕이 없고. 그러면 안타깝지만 뒤로 빼놓은 벌통에도 여왕이 하나가 없습니다. 이제 구왕인데, 그러면 이쪽은 하나를 빼놨고, 요거 두 개는 좋고, 이쪽은 벌이 약하고, 자, 될 수 있으면 산란을 잘 나가고 자리를 잡은 놈은 건드리면 안 되겠죠. 아직 산란이 제대로 안 나가고 자리를 잡지 않은 그러한 구황을 찾아야겠죠. 약한 놈을 찾는다 이 얘기하고 똑같습니다. 강한 놈은 그대로 두고 제대로 진행해 나가니까 강한 놈은 그대로 두고 약한 놈을 하나 빼옵니다. 여기에 구황입니다. 자, 이놈은 아직 확산이 되려면 멀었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야는 지원해 줘야 될 통입니다. 그러니까 요 놈을 이용해서 산란을 다시 받겠습니다.
결국은 여기는 실패했다는 얘기죠. 여왕을 빼내고 여기는 왕대가 실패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걸 다른 왕대로 다시 채우겠다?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왜냐면 야네들은 이미 때를 넘었습니다. 벌들도 인자 태어난 애들 말고는 전부 다 나이가 들었어요. 이미 시간을 지나버렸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하고 여왕을 집어넣는다면, 와, 에이씨, 아이씨, 아이, 모르겠다. 여기다가 한 번 더 여왕을, 왕대를 집어넣고 산란을 받겠다라고 준비를 한다면 여기 이제 일벌 산란 무조건 나옵니다. 왜? 너무 늦었다는 얘기죠. 한 번은 더 기회가 있어요. 세 번째는 안 되지만 두 번째까지는 가능합니다. 근데 실수하면 어떻게 되죠? 무조건 일벌 산란 나가버립니다. 이런 경우가. 그러니까 과감하게 분봉해 놓은 통을 포기해야죠. 포기하고 이 강군을 다시 육성을 해줘야 돼요. 강군을 육성해주면 이게 지금 분봉해 놓은 통하고 현재 이 강군을 육성해 주는 거하고 어느 게 좋을까요? 강군의 산란을 받아서 육성해 주는 게 더 좋습니다. 왜? 야네들은 엄청난 양의 아직 봉분이 있어요. 엄청난 양의 봉분이 있기 때문에 생산을 해도 새끼를 길러도 분봉해 놓은 통보다 몇 배는 많이 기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 안 되겠다. 그런 경우에 이건 더 이상 놔둘 수가 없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를 포기해야죠. 강군을 포기할 거냐, 아니면 약군을 포기할 거냐. 그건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어떤 걸 포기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둘 다 살리고 싶으면 살리셔도 됩니다. 자, 이 색깔이 다르죠? 이거는 무색의 통입니다. 이거는 하얀색의 통이죠. 그러니까 이게 안에 내용물은 같은 내용물인데 이렇게 해서 무색 통으로 나올 것이다 이 얘기예요. 그리고 무색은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니까 이걸로 바꿔주고 요거는 또 다른 통에다 넣어주겠습니다. 야, 이게 왕만 제대로 됐다면 진짜 끝내주는데, 꿀은 기가 막히게 쟁여놨는데, 여왕은 안 됐습니다. 좀 아쉽죠? 아쉽긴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과감하게 쪼개냈던 통을 포기한다. 포기하고 이 강군을 살려라. 근데 이게 전혀 생각해 하지 못했던 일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변성왕이 있다고 되어 있어요. 그죠? 근데 물음표가 찍혀 있어요. 의심스럽다 이 얘기예요. 의심스럽다. 변성왕대가 있지만 의심스럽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가망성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내가 지금 확인했을 때 이 안에 여왕이 없다. 야, 가망성이 없다. 빨리 조치 취해줘야 되겠다. 그런 표시입니다. 물음표라는 건 믿지 못할 변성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R이라고 돼 있죠. R이라고 돼 있고 물음표가 있어요. 위험하다 그 얘기예요. 내가 볼 때는 위험하다. 그러니까 다른 소비를 이 안에 지원해 준 거죠. 지원해 줬는데 태어났죠. 얼룩이 천여왕이. 그리고 나머지 왕들을 다 제거해 버린 겁니다. 자, R이지만 R이라고 내가 표현을 해놓고 물음표를 찍었다는 건 R인데 조금 애매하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한 번 더 신경 써서 보겠죠. 여기도 왕대라고 적혀 있어요. 왕대라고 적혀 있는데 그 뒤에 물음표가 있어요. 못 찾았다는 얘기죠. 결국은 내가 못 찾았다 그 얘기예요. 다음 내금 때 왕대를 해놨는데 왕대가 없어지고 여왕을 못 찾았다. 그러니까 물음표를 해놓은 거죠. 그리고 나서는 안 되니까 오늘 합봉을 한 겁니다. 구왕을.
깔끔하게 적혀 있죠. 왕대라고 깔끔하게 적혀 있어요. 없어요. 그죠? 그리고 처녀왕이 태어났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신왕이 됐다고 되어 있습니다. 물음표가 있다는 건 다음에 한 번 더 신경 써서 봐야 된다. 이걸 제가 제 스스로 적어 놓은 겁니다. 자, 이거 처녀왕 돼 있죠. 신왕 바로 나왔죠. 처녀왕 돼 있죠. 신왕 바로 나왔죠. 깨끗하잖아요. 가망성이 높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물음표를 찍었다? 아, 뭔가 위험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제 나름대로 표식하는 거죠. 표식. 새끼들도 있고 왕대도 있지만 무언가 의심스러우니까 물음표를 찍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구왕, 세력이 안 좋은 놈 여왕 빼고, 저쪽에 세력이 안 좋은 놈 여왕 뺐죠. 저거 하나 빼고 요거 하나 빼고 두 개를 뺐습니다. 왜? 야네들은 인자 빼놓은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세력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요 놈을 빼려고 준비를 했다가 석장 야가 여왕이 없는 거일 거예요. 여왕이 확인이 안 돼서 포기. 그럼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다른 벌에 털어줘야죠. 빨리 털어줘야만 야네들이 다른 벌통에 들어가서 그 세력을 같이 확장하는 거죠. 요거는 신왕이에요. 신왕. 야도 신왕이고, 이렇게 두 개는 신왕이기 때문에 지금 벌 세력이 좋습니다. 이게 살려주는 거죠. 야는 늦게 뺀 구왕이죠. 그러니까 야가 저쪽 첫 번째 여왕 합봉에 들어가고, 두 번째 여왕 합봉은 야를 넣어주려고 그랬는데 왕이 없습니다. 자, 물도 줄지 않고 왕도 없고, 그래서 여기서 여왕을 뺀 겁니다. 즉 구왕을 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요것들은 소비를 빼서 여기에 보면 약이라고 적혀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것도 약이라고 적혀 있죠. 약이라고 적혀 있는 저기에 합봉을 처리해 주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진안에서 야, 한 번씩 볼 때마다 진짜 기가 막힌 그런 놀랄 만한 일들을, 여러분들은 뭐 흔한 일일 거예요. 여러분들은 흔한 일이겠지만 전라북도 장수에서 여지껏 벌을 키우고 버텨온 저한테는 정말 신기한 일입니다. 이게 전라북도 장수와 진안의 차이다. 전라북도 장수는 아무리 애를 써도 벌이 죽어나가고 키울 수가 없고 꿀을 채취할 수가 없다. 장수에서 꿀 많이 땄다고요? 아, 그 사람들 다 도망나간 사람들입니다. 외지로 다 도망나가서 꿀 딴 사람들이고, 장수에 눌러 앉은 사람들은 벌 조장병 내고 왜 조장병이 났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여기 진안에서는 그냥 갖다 놓기만 하면 되잖아요. 할 일이 없어요.
이게 농약의 무법지대 전라북도 장수와 그나마 농약을 가려서 쓰는 전라북도 진안의 차이입니다. 제가 2년 전인가 3년 전에 진안을 돌았죠. 공장을 만들기 위해서 진안을 돌았는데 그때도 사과 농가를 우연히 만났습니다. 그분도 그 당시에 약을 8번 쳤다 그랬어요. 자, 공교롭게 올해 봄에 제가 이제 석회를 뿌린다 그러죠. 그래서 이걸 맡은 사람이 있어요. 그분이 진안 사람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일을 하러 갔는데 거기에서 무주 사람을 만났어요. 그 무주 사람이 농약을 작년에죠. 올해 만났으니까. 작년에 8회 뿌렸다 그랬어요. 자, 진안도 8회 뿌렸다고 하고 무주도 8회 뿌렸다고 해요. 근데 전라북도 장수는 30회 이하가 없다. 이건 개쓰레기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지네들 처먹을 사과에는 3번에서 5번 사이밖에 안 쳐요. 근데 남이 먹을 사과에는 30번이 넘는 농약을 퍼대는 게 전라북도 장수라는 거죠. 진짜 무서운 것들이라는 얘기야. 그에 비해서 무주와 진안은 최소한의 농약을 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이 말이죠. 제가 시간이 되면 제가 무주 그리고 진안의 사과 농가를 찾아갈 겁니다.
장수사과, 농약사과, 오리지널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